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2월 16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현재 시각 한 2시 50 몇 분이야? 한 57분 정도 됐는데요. 3시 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송화하고 미미는 이렇게 앞에 좀 트이게 해놨어요. 밑에 그 야자 매트 좀 얇은 거 깔아놓은 거 거기에 이제 계속 그저 미미가 소변도 보고 또 송화도 가끔 새벽에 낑낑거릴 때 제가 잠자고 못 나오면은 참다 참다 못 참으면 또 거기서 이제 소변 보고 그러다 보면 냄새가 많이 나요. 암모니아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 그래서 싹 걷어치우고 물 청소를 지금 했습니다. 제가 하고 이렇게 트이게 해놨어요. 사실 미미만 아니면 이거 다 걷어치워야 되는데 아직은 요놈이 어리니까 요즘은 좀 날이 영상 온도 낮에는 그렇죠. 새벽에는 뭐 영하권으로 뭐 3, 4도, 5도 막 되는데 낮에는 영상권입니다. 한 7도, 6도 정도 돼요. 그래서 요거는 지붕도 있고 그러니까 혹시 미미가 추우면은 저 안에 개집 안에 맞아, 여기 옮겼지 제가. 일단 나가. 가! 송화를 묶었어요. 이렇게 개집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밥그릇은 이렇게 옮겨놓고. 자, 이리 와. 가라. 중요한 거는 이리 와, 송화. 중요한 거는 이 송화를 왜 묶었냐면은 이리 와봐. 송화야! 저렇게 말을 안 들어 처먹어. 아침에 나가갖고 송화 녀석이 예, 한 몇 시간 있다 왔어요. 아, 짜증나고 그래갖고 송화를 예, 이렇게 묶어놨어. 중요한 거는 탄웅이가 묶었던 건데 탄웅이한테 또 갔네 저쪽으로 나가. 저로 나가. 이리 와. 송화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러면 이제 괜찮아. 아, 또 한번 감는 줄 알았다. 순돌아. <clears throat> 그래서 탄웅이가 목에 묶여 있던 거를 송화한테 바꾸고 탄웅이 녀석을 풀어놨어요. 그때가 시간이 언제냐면은 오늘 아침 한 11시경에 풀었어. 네, 11시경에 일로 와! 감긴단 말이야. 내 저럴 줄 알았어, 저. 이씨. 한 11시경에 풀어놨는데요. 아, 이놈이 나가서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시 59분이네요. 예. 이제 3시 다 됐는데, 한 4시간 정도 시간이 흐르는데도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놈이 또 옛날 속색이던 또 그런 생각이 나갔고요. 아우, 짜증이 납니다. 이거 감겼어. 이쪽으로 올 생각을 하질 말어. 아우, 씨. 이 새끼 문 열어놔도 안 들어오더라고. 예, 이거 바람에 어떻게 밀려 들어간가 봐요. <clears throat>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이놈이 예전처럼 또 속색이고 그러면은, 아, 저 이제 진짜 신경 끌 겁니다. 예, 찾으러 다니지도 않을 거고, 어디 동물단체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예, 구제하지도 않더라고. 그리고 119 거기도 알아봤는데 119도 사람한테 위협을 한다든가 사람을 물었을 때, 그랬을 때 요청을 하면은 출동한답니다. 예, 출동을 하고 마취총을 쏘게 되면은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그 마취총을 쏴갖고 <clears throat> 잠시 좀 뭐 한두 시간 잠들었다 깨겠지. 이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거의 죽는 확률이 크답니다. 왜냐면 이제 그 제 선배님이 또 친구 119 구조대 친구가 두 명 있고 선배님이 이거 팀장으로 있는데 그분이 이제 정년 퇴직할 날이 며칠 안 남았어요. 그분한테 알아봤더니 이게 마취 이 농도 있잖아, 농도. 의사처럼 전문가처럼 몇 시간 뒤에 딱 깰 것이다. 이 농도를 맞출 수가 없답니다. 예, 119 구조대에서는 아무리 프로그램이라도 그거를 맞출 수가 없대요. 그래서 거의 좀 발사해서 마치 그 핀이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투입이 되게 되면은 거의 죽는 확률이 90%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도 살릴 방법을 찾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제 저도 지쳤어요. 과거에 참 내가 며칠 고생해 갖고 결국은 요놈이 빼싹 말라고 돌아왔는데 아무래도 혹시 모르겠어요. 오늘 뭐 들어올 수도 있지만은 혹시 전처럼 한 14일, 15일 만에 들어오면은 뭐 다행이지만은 안 들어오면 저는 찾을 생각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굳이 제가 뭐 돌아다니면서 그전처럼 돌아다니면서 영상 찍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집 팔자라고 생각하고 그냥 내버두겠습니다. 내버두고 뭐 예를 들어서 돌아다니다가 지가 어디 뭐 마을에 뭐 암놈이 발정이 와서 첫끼 나가갖고 안 끼 들어온지 모르지만은 아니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이제 뒤지든 말든 로드킬을 당하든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책임감이 있니 없니 개 같은 족 같은 소리면은 바로 차단 아웃이고 나한테 욕 존내 처먹을 준비하세요. 나 열 존내 받아갖고 지금 소주 한 병 반, 두 병 가까이 먹고 나왔어요 지금. 예, 지금 취기가 몸속에서 퍼지질 않아갖고 그래도 혀가 꼬이는 발음은 아니겠죠. 한 3병 4병 먹어야지 혀 꼬이는 소리가 납니다. 얼마 전에 그 제가 쇼츠 영상 하나 올려드린 게 있죠. 그때는 소주 5병 먹었을 때예요. 그래서 좀 발음이 좀 <clears throat> 정확치 못하고 그렇게 있는데, 아무튼 거기는 제 친구 아주 한 30년 이상 한 31년 정도 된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저한테도 아주 잘하고 저도 그 친구한테 잘합니다. 그러다 또 그 친구 와이프도, 예, 뭐 물론 제가 방송에서 재수씨 재수씨래도 되는데, 조금 그래서 사모님 사모님 이렇게 좀 칭을 해줬어요. 근데 하여튼 인상도 좋으시고 복이 있으신 분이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거기에 제천시 왕암동 동막골, 예, 감자탕, 거기를 방문해 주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띄워 올린 것도 있고요. 그런데 어쨌든 오늘은 핵심은 탄웅 의원님이 집을 나가서 들어오지 않는다. 이제 이게 이제 핵심인데, 과거처럼 한 만약에 예를 들어서 2, 3일 정도 기다렸다가 명절 아직 한 이틀 남았죠, 여러분들. 아주 명절은 여러분들 잘 쉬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미리 진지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인사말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순돌아, 이리 와, 이리 와. 예, 그렇게 됐습니다. 탄웅 요놈이 나가서 안 들어와 갖고 요걸 좀 미리 여러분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괜히 뭐 또 나중에 이 새끼가 안 들어온다고 해서 뭐 어디 식욕개량수한테 팔아먹었나 의심하고 또 이럴까봐, 응? 미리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예, 식용개장수한테 절대 팔아먹지 않습니다. 저는 나중에 유튜브 때리치울 때는요, 누구를 다 내보내든 간에 동물단체에다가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은 어디 시 단위든 군 단위든 농업축산과에 부탁해서 다 내가 몸이 안 좋았을 때, 개를 도저히 기를 수 없을 때, 그럴 때는 다 정리할 겁니다. 근데 시군 농업축산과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이 공무원 인간들. 예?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안 됩니다가 정답이에요. 안 됩니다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어디 동물 구호단체 그쪽에도 좀 알아보고 그쪽에 의뢰해 갖고 정리를 싹 하고 저는 유튜브 때려치우고 제 몸 관리를 이제 하면서 여생을 마치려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올해는 못 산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laughs> 아, 진짜야. 올해 못 살아. 살아있는 동안은 내가 즐겁게 패기 있게 이렇게 살다가 갈 겁니다.
<coughs> 미미야, 이리 와봐. 미미! 미미야! 아주 지어미한테 딱 달라붙었네. 송아는 이제 계속 이렇게 묶어 있어요. 안 돼. 저 새끼 도저히 안 돼. 예. 이리 와, 미미야. 미미야, 이놈아. 이리 와봐. 이제 왔어. 아유, 참 한번 만나기 힘들다, 이씨. <laughs> 이놈의 새끼. 에휴, 참. 속상해갖고, 아, 이 새끼 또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 아, 이러다가 또 진짜 한 며칠 안 들어오는 거 아닌가. 아, 속 터져요. 이제는 이제 전처럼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더 먼저 죽겠어, 이러다가. 순돌아, 이리 올라와. 순돌아, 빨리 와라. 이리 와. 딱 코레 딱 이리 와야 돼. 예, 오늘 탄웅이 놈 새끼가 속을 세기 갖고요. 예, 오늘 나갔으니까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미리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명절 끝 이후에 좀 촬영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예. <clears throat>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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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또 가면 안돼. 이리 내려와. 자, 들어가 이제. 들어가. 들어가. 이리 와, 미미. 미미야. 아침에 제가 저놈만 풀어놓고 산책을 한 바퀴 돌을 때 저쪽으로 돌았거든. 근데 요놈이 이제 범위가 이제 넓어졌네. 이리 와, 이리 와. 혼나. 이리 와. 송아 들어가 이제. 들어가니까. 들어가. 들어가. 네가 들어가지. 따라 들어가지. 들어가, 미미도. 들어가라. 옳지. 예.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은 안에 그 야자매트 얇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거기에 막 소변 막 이거 막 냄새가 배갖고 암모니아 냄새가 막 나더라고. 그래서 제가 또 거기다가 또 이불까지 칸막이가 막았으니까 공기순환이 더 안 되지. 물론 위에는 좀 공기순환하는 데도 있긴 있지만은, 예, 그래서 제가 싹 치우고 예, 바닥도 다 청소하고 물 청소했습니다. 그 소변 냄새 없앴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어린 놈은 이제 이렇게 이제 혹시 추우면은 저 개집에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해놨고요. 중요한 거는 겨울 앞으로 이렇게 또 봄날씨 같이 봄날씨 같아요 오늘도. 그러나 또 한 며칠 지나면은 갑자기 또 추워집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부터 막 봄 날씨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면 돼요. 진짜 추울 때는 4월 초에도 막 눈이 오고 개나리 꽃이 피는데도 4월 초에 막 눈이 내리고 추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한 꽃샘 추위라 그러죠. 예, 한 4, 5일 막 엄청 추울 때도 있고. 그래서 너무 날씨를 요즘 지금 온도가 좀 상승이 됐다고 해갖고 너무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아시고, 예. <clears throat> 순돌이가 이 새끼가 좀 성격이 좀 포악해서 그러지, 주인한테는 잘 따라요. 중요한 거는 이 송아 요 새끼하고 이거 탄웅 요놈 새끼가 잊을만 하면 자꾸 속을 썩이 갖고 아주 미치겠어. 아침에 속썩인 거 생각하면 아주 미치겠더라고 진짜 이 새끼가 이거. 예, 그냥 묶어놨어요. 그 이 새끼를 바꿔줬는데 요즘 말 잘 들었잖아 탄웅이가. 바꿔놨더니 이지랄 하는 거야. 개를 너무 믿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 정답은 또 개장수놈들이 이 영상을 보면은 아 그래서 묶고 놀라는 거지 자식아 하고 욕을 하겠지. 그건 너들 생각이고 이 새끼들아, 너들은 씨발놈들아, 개장수놈들은 계속 묶어놓고 길러 이 자식들아. 나는 산에서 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데 중요한 거는 개가 말을 잘 듣다가도 가끔 속을 썩일 때가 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예, 언제 돌아올지 몰라도 지가 어디 돌아다니는 만큼 실컷 돌아다니다가 들어오겠지 뭐. 그렇게 아시고, 예, 저는 이제 이 새끼 찾을 생각 없습니다. 예, 돌아오면 진짜 누가 이놈 갖다 기른다라면은 바로 주고 싶어요 진짜 심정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즐거운 명절 연휴 잘 쉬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미미야.